네, 우리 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갈 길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들께서 교독하시고 제가 기도드리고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보라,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판단의 공의로 다스릴 것이며.
한 사람이 바람을 피해 숨는 곳같이 되고 폭우를 피하는 은신처같이 되며 마른 곳에 물 있는 강같이 지친 땅에 있는 큰 바위의 그늘같이 되리라.
네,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저희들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신 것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말씀을 인도하시고 빛을 비춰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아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손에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삼십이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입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한 왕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히브리서 칠 장 말씀을 다 같이 찾아보시면 주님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는데 그가 왕들을 살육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아브라함을 축복하였으며
아브라함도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첫째로 의의 왕이요 그것 다음은 또한 살렘 왕이니 곧 평화의 왕이라.
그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혈통도 없고 날들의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으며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되어 계속해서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멜기세덱은 구약에 나타나신 주 예수님이십니다. 그 이유는 삼 절에서 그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혈통도 없고 날들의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으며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되어 계속해서 제사장으로 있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날들의 시작이 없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멜기세덱은 구약에 나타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을 이 절 말씀 보시면 의의 왕이라고 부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통치하실 것에 대하여 말씀하신 성경 예언은 이사야서 구 장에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칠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태어났고 한 아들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권이 놓이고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분, 좋은 자, 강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통치자라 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의 정권의 확장과 평화의 증진이 끝이 없으며 그가 다윗의 왕좌와 그의 왕국 위에 군림하여 그것을 정비하고 이제부터 영원토록 판단의 공의와 정의로 그것을 굳게 세우리라. 군대들의 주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시리라.
예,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태어났다는 말씀을 통하여 한 사람에 대한 것이고 그분의 이름이 강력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람 되신 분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그의 어깨에는 정권이 놓여 있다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정권을 갖고 계시고 칠 절에서는 그의 정권의 확장과 평화의 증진이 끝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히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칠 절 하반절에서는 판단의 공의와 정의로 통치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의로 통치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과 연관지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에서 보라 한 왕이 의로 통치하실 것이라는 말씀은 의의 왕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왕으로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다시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빌라도가 그 말을 듣고는 예수님을 데리고 나아가 포장바닥이라 불리지만 히브리어로는 갑바다라고 하는 곳에 있는 재판석에 앉으니라.
그날은 유월절의 예비일이요 때는 여섯 시쯤이더라. 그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왕을 보라 하니.
네, 예수님을 신문했던 빌라도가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보이면서 너희 왕을 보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소리를 지르되 그를 없애버리소서, 그를 없애버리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므로 빌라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하매 수 제사장들이 대답하되 카이사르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라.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랴 하였을 때 그들은 카이사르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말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왕으로 오셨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혔으나 죽으셨으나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하여 온 인류의 죄들을 대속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피가 모든 인류를 위해서 흘려주셨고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다 죄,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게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그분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왕좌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다 같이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기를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분 자체의 정확한 형상이시며 자신의 권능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떠받치시는 이 아들께서는 친히 우리 죄들을 정결하게 하신 뒤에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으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자신의 권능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떠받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친히 저와 여러분들의 죄들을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주님은 죽으셨지만 부활하셨고 하늘에 올라가셔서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영광과 존귀로 왕관을 쓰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여러분들께서 읽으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히려 죽음의 고난을 당하시려고 천사들보다 조금 낮게 되셨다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노라. 그분께서 이렇게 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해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왕관을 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의의 왕이십니다. 주님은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땅을 통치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실 것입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인용해 드리면, 보라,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판단의 공의로 다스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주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대환란 직전에 공중에 나타나셔서 자신의 신부인 교회를 데려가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셨음을 우리가 믿거든 그와 같이 예수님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데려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에 의거하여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곧 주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결코 잠자는 자들보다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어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주 예수님께서 공중에 나타나실 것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때 죽은 그리스도인들의 몸이 일어나서 공중으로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하시고, 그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성도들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여 올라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이 공중에 나타나셔서 우리가 그분께 들림받아 올라가는 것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복된 소망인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디도서 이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저와 여러분들께서 교독하시겠습니다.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우리를 가르치시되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것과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우리가 거부하고 이 현 세상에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 곧 우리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구속하신 이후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공중에 나타나심이 모든 성도들의 복된 소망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통치하기 위해서 주님과 함께 내려오게 될 것입니다. 다시 유다서 십사 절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유다서 십사 절 말씀. 유다서 십사 절 말씀을 여러분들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유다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주께서 자신의 수만 성도와 함께 오시나니.
네, 하나님께서 말씀에, 말씀에 기록하시기를 보라, 주께서 자신의 수만 성도와 함께 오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땅에 내려오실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수만 성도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내려오게 될 것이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 땅에 내려오는 목적은 통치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다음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할 몫을 가진 자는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런 자들을 다스릴 권능을 갖지 못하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분과 함께 통치하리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분과 함께 통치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내려와서 주 예수님과 함께 통치할 사람들입니다. 그때 주님은 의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에서 보라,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판단의 공의로 다스릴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어마어마한 엄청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함께 의로 이 땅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우리 마음속에 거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신 분이시고 바로 그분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온 교회가 함께 소망하고 주님과 함께 통치하게 될 것을 소망하는 가운데 우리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예수님이 사시는 삶, 내가 아니요 예수님이 사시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을 통하여 의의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어, 여러분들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의의 열매들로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되기를 구하노라.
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것처럼 우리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의의 열매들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시고 그분의 역사는 항상 의의 열매를 맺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가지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 안에 거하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서 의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복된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을 통하여 어, 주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 하나님의 기록, 기록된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 말로 깨끗하게 되었으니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더 이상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이 음성을 우리가 들었으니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이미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주님 말씀처럼 예수님 안에 거하심으로써 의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다 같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이 일을 위해 나도 내 속에서 강력하게 일하시는 그분의 활동에 따라 싸우며 수고하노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도 내 속에서 강력하게 일하시는 그분의 활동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 각자 속에서는 강력하게 일하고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활동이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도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활동에 따라 싸우시고 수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구원하는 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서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영광과 존귀로 왕관을 쓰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주 예수님의 권능으로 우리 각자 안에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의 권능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능을 그분이 가지고 계시고 특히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주님의 기록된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그분의 강력한 권능의 활동에 따라 믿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분의 권능의 지극히 크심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시고 하늘의 처소들에서 자신의 오른쪽에 그분을 앉히실 때에 그 권능을 그분 안에서 발휘하사
그분을 모든 권력과 권능과 강력과 통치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불리는 모든 이름보다 훨씬 위에 두셨으며,
또 모든 것을 그분의 발 아래 두시고 그분을 모든 것 위에 머리가 되게 하사 교회에 주셨느니라.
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이 예수님의 발 아래 있습니다. 그분을 교회에게 주셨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주 예수님을 의지하면 모든 것을 이기고 사람들을 구원받도록 인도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이처럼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일들을 행할 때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을 치르게 될 것이지만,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 각자 안에 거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는 강력하신 하나님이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힘입어서 사탄을 대적하면, 복음을 전하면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혼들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자, 이제 본문의 말씀 삼십이 장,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바람을 피해 숨는 곳같이 되고 폭우를 피하는 은신처같이 되며 마른 곳에 물 있는 강같이 지친 땅에 있는 큰 바위의 그늘같이 되리라.
네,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숨는 곳, 은신처, 물 있는 강, 큰 바위의 그늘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숨는 곳, 은신처이시고 물 있는 강이시며 큰 바위의 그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누리, 누리는 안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그분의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안식이 오늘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 다 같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아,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자들아, 너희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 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고 찬양 드리겠습니다.